샬롬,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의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팔 장 말씀 전 이십칠 장에 보게 되면 야곱이 에서를 속인 그 연유로 인해서 에서가 마음에 분노하지요. 야곱을 죽이기로 그렇게 심중에 결심을 합니다. 그 마음에 알아챈 이, 어, 리브가가 야곱을 자신의 오라비였던 라반의 집으로, 어, 피신시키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 이십팔 장 바로 말씀 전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이 리브가가 이삭에게 자신의 그 심정을 토로하는 그런 말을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자, 이삭에게 리브가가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이 리브가가 야곱을 장자가 아닌 이 야곱을 장자로 둔갑시켜서, 아, 이, 어, 예, 이 야곱을 장자로 둔갑시켜서 이삭에게 축복을 받게끔 하였는지 그 연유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장자였던 이 에서가 참 이 리브가의 마음 가운데, 또 리브가뿐만이 아닙니다. 말씀에 보면 이삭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을 어, 순종하지 않고 굉장히 상하게 했다는 것이지요. 어, 바로 그 이방 여인인 헷 사람의 아내를 둘씩이나 얻었던 것 때문에 지금 심중에 그 부모의 마음에 기쁨이 없고 근심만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것을 볼 때 우리는 이 에서의 참 문제점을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 이 에서가 하나님의 싫으신 바 되었고 에서 대신에 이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이 야곱 그 장자의 그 명분을 너무나도 가볍게 생각하였고 자신의 소견대로 살았기 때문에 또 이 부모가 그토록 싫어하는 헷사람의 아내를 둘이나 얻었고요. 자, 이런 모든 것을 볼 때 여러분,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나눈 바가 있지만은 그 에서가 헷사람의 아내로 맞이했다는 것은 무엇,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방 여인의 아내로 맞이했다는 것은 이 이방의 풍물들, 풍습들, 그리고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 이런 것이 들어와서 혼잡하게 되므로 하나님만 알게 되는 그러한 유일신의 사상이 흐려질 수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출애굽할 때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셨던 것이 무엇이에요? 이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그 땅의 여인들과 이렇게 결혼을 시키지 말라고 그렇게 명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 하나님만이 아는 이 경외하는 마음들이 흐려지고 그 우상들이 그들의 문화 가운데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을 거역하게 될까 봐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셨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실 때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너의 그 후손들이 별과 같이 빛나고 너로 인하여 큰 민족을 이룰 거라고 말하는데, 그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로 그렇게 이루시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이 그러한데 만약에 이 하나님, 이 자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우상들로 점쳐되는, 점쳐야 되는, 어, 우상들을 섬기게 되는 그런 자손들로 이렇게 민족들이 어, 편성, 번성되어지게 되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지금 이 리브가와 이 이삭은 아브라함의 그러한 그 적통으로서 그대로 그 유산, 언약의 언약을 물려받은 그러한 사람들인데, 그 뜻을 잘 알고 있는 이 이삭과 리브가가 어떻게 이, 헤, 이 에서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에서가 지금 그 이방 여인을 그 취하는 것을 볼 때 이 부모들의 마음 가운데 이 근심이, 이 후손이 이 에서를 통해서 이렇게 후손들이 번성되어지게 되게 되면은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 이거 근심하는 거 너무나도 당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리브가는 이 에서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고, 이삭 역시도 지금 이, 이 리브가의 말을 듣고, 물론 처음에 야곱이 자신을 속인 것 때문에 마음은 안 좋았겠지만은 이 리브가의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뜻에 분명히 분별하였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이제 야곱을 두고 정말 마음을 다해서 어, 그 축복하는 것이지요. 리브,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려왔던 그 하나님의 언약이 자신 이삭에게 임했었고, 이제 자신의 후손인 이 야곱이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언약이 이 야곱을 통하여서 이렇게 계속해서 흘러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지금 이 말씀은 야곱을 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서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뜻을 세우시게 되면 그것을 거역할 수는, 아무도 거절할 수는 없는 것이고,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쓰시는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 오늘 야곱은 이 부모가 이 자, 삼, 삼촌의 집, 그 라반의 집으로 보낼 때 그대로 순종합니다. 장성한 아들로서 사실 집을 떠나가지고 낯선 환경에서 적응한다는 거, 그거 좋아하지 않겠지요. 그렇지만은 이 야곱은 군말 없이 순종하면서 라반의 집으로 떠나지요. 또 이, 이 야곱이 무슨 마음으로 정말 이 장자권에 대해서 욕심을 냈는지 모르지만은 어, 혹이나 뭐 아버지 이 장자가 가지고 있는 특권 중에서 유산의 두 배를 물려받는다든지 뭐 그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겠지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야곱이 얻을 수 있는 것, 그런 것도 지금 여기 성경에서는 아무것도 나타나져 있지 않고 오직 장자로서 누릴 수 있었던 것은 이 하나님의 언약만 가지고 지금 라반의 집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어떻습니까? 이 야곱의 그 라반의 집에서 야곱은 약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굉장히 고생을 하지요. 예, 우리는 이런 모든 상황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정말 바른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일들을 성취해 나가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보아야 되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한번 뜻을 세우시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고요. 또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러한 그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은 반드시 이렇게 우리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갈 때 또 어, 부분적으로 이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겪어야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은 반드시 또 그러한, 어, 것들, 그러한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들이 성취되어질 수 있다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나의 삶이 지금 현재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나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믿음 가운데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야곱과 에서의 모습을 보면서 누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어떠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멀리하시는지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분별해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야곱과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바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언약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야곱과 에서의 삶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았습니다. 이 에서는 자신의 그러한 소견대로 옳은 대로 어, 생각하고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장자의 명분도 가볍게 여기고 또 어, 이방 족속인 헷 족속과의 헷 족속의 아내로 삼는 어, 그러한 모습, 하나님의 언약을 너무나도 어, 생각하지 않고 살았던 그러한 모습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에서와 같은 모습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